안녕하세요. 네, 잘 지내셨죠? 이강인 선수가 프랑스 리그에서 차고 있는 축구공이거든요. 이강인이 차는 축구공으로 이강인처럼 차기 대결을 할 건데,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화이팅!
화이팅! 저 골키퍼 분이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부담이 되는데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. 오! <laughs> 나 분명히 잘 찼는데 진짜로? 아, 미쳤다. 이거 오늘 쉽지 않겠는데? 와우! 와!
오늘 공이 되게 좋네요.
차는 사람은 좋은데 막는 사람은 <laughs> 와! 잡아버리면 어떡합니까? 아, 나이스. 와, 나는 이강인이다. 와우! 까비. 아, 지금 상단에 들어간 게 없네. 요! 야, 솔직히 이건 진짜 못 막는다. 라스트. <laughs> 아, 나이스 나이스. 아, 두 번째 대결. 이강인 선수가 또 파워 있는 맞대슛 잘하거든요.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콘을 먼저 놓고 이 상태로 때리면 이제 좀 따당슛 느낌이 납니다. 이강인 선수의 파워 슈팅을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공이 와 진짜 잘 나간다. 감이 옵니다. 여기가 너무 넓은데?
심리전이요.
<laughs> 와우! 야, 따라가네 이걸.
아, 짧네요.
<laughs> 카시아스 느낌 있다니까. 카시아스?
어디 제가 그분과
아마추어에서 저 정도면 카시아스지. 와, 이거 봐. 이쪽으로 오는 거 다 막잖아 지금.
살짝 정면이었어요.
<laughs> 아, 솔직한데? 와! 이렇게 잡으면 진짜 막 기분 좋지 않아요?
아프네요.
<laughs> 생각보다 위를 차야 됩니다. 이거 가볍게 달려가서. 야! 이거지 이거지. 가볍게 차야 돼. 가볍게 가볍게. 와! 야, 이거 닿는데. 와.
슛이 아 이렇게 나가면 얼마나 좋을까 실제로. <laughs> 나이스 킵. 와! 직접 막아보셨는데 이강인 선수랑 좀 비슷한 구석이 1이라도 있었나? 솔직하게.
한 10개 차시면 한 두세 개.
아, 두세 개면 너무 많은데? 이러면 내가 욕먹는데?
약간 노리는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